안녕하세요. 그린게이지입니다. 오늘 두꺼비가 있어가지고 사진을 찍어, 어, 동영상 찍어봅니다. 아, 깜짝 놀랐어요. 이게 막 올라가다가 제 한 손바닥 정도 크기, 굉장히 커요. 예. 이게 뒤에 블록 크기 보시면은 뭐 크기를 짐작하실 수 있겠습니다. 굉장히 조금 얌전하게 뭘 보고 있는지 움직이지도 않으네요. 움직여봐라. 비가 오고 난 뒤에 햇빛을 끼러 나왔는지. 상당히 크네요. 그건 한 십 년 더 넘은 것 같아요. 우리 어릴 때는 이렇게 큰 두더지가, 아 참, 두꺼비가 많았는데, 오늘 풀을 뱄는데 다행히 예초기에 부딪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요즘 뭐 풀 베면은 개구리 같은 게 너무 많이 부딪혀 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. 예, 농장 안에 있으면 안 되는데 위험해 가지고. 사실은 이게 우리가 제초를, 어, 제초제를 해도 문제고, 사실은 예초기를 해도 문제예요. 예초기를 해도 이 어린, 에, 뭐라 그럴까요? 그건 동물들이 또 양서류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죽거든요. 사실은 뭐 우리가 포장되어 있지만은, 말로서 포장을 하지만은 다 죽이는 거거든요. 제초제를 해도 마찬가지고 살충제, 살균제를 해도 마찬가지고 끊임없이 이게 뭔가를 죽이는 행위이기 때문에 제초를 해도 마찬가지예요. 제초자, 그냥 우리가 풀을 베더라도 굉장히 많은 뭐 개구리나 이런 것들이 죽어요. 사실은 이게 부딪혀 가지고. 농장에 바깥에 나갔으면 좋겠는데. 감사합니다. 그린게이지였습니다.